어, 지금 여기 지금 A타입 이어서 B타입 전용 면적이 이십일 점 구일 밀리미터 제곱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것도 아까 수납 공간이고요.
네.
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넓습니다, 역시. 네. 아, 이거 특이한데요?
네. 여기가 더 훨씬 넓죠.
아, 이것도 좀 느낌이 다른데요?
여기를 수납 공간이 조금 더 크다 보니까 가운데 얘가 하나 더 있죠.
네. 아, 어, 이것도 창문.
네네. 창문도 우리는 이중창이에요.
아, 이중창이에요?
네. 일반 오피스텔이랑 틀린 점이 뭐냐면 일반은 통유리로 쫙 돼 있죠.
네. 네, 맞아요.
근데 우리는 주상복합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
아, 일단 소음도 좀 되고,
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네. 소음도 그렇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실내는 따뜻하고 바깥에 춥잖아요. 그럼 통유리 했을 때는 이 공기가 안 통하고 차광감이 있으니까 따뜻하면 여기에 그 통유리들은 막 이 저기 막 물 이게 성에가 껴요.
예.
막 물이 줄줄줄 흘러요.
아,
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.
이중, 음,
여름에는 햇빛이 쫙 들어서 안 좋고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해서 특이하죠.
이중창.
네.
아, 네. 여기도 복층인데 아까 조금,
네. 안에 더 넓죠, 여기가.
네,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네.
네. 어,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. 양쪽으로. 아, 이거 특이합니다.
네.
이게 양쪽이.
네. 굉장히 더 넓죠?
네. 어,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약간 차이인데도 괜찮죠?
네.
예.
조명은 따로따로 잘, 잘 될 것 같아요.
네.
예. 아하. 제가 진짜 누워봤습니다, 여기.
<laughs>
어우, 어, 넓은데요? 충분히.
괜찮죠?
어, 넓은데, 네, 넓어요.
두, 두 명 살아도 돼요, 두 명. 두 명이 살아도 충분해요.
아하.
두 명이 살아도 돼요, 두 명이.
두 명이.
두 명이 살 수 있는 공간이에요.
네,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, 뒤에. 아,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. 창문이 있는 게, 복층에.
그쵸? 너무 괜찮죠?
제가 오피스텔에 이렇게 복층에 창문이 있는 걸 못 봤거든요. 음. 요것도 분양가가 비슷한가요?
분양가가 틀리죠?
네. 아까 A타입보다 약간 큰 거죠?
여기는 일억 팔천. 그렇죠.
음.
여기는 일억 팔천대.
일억 팔천대요.
네.
아, 미사역 오페라 이 차. 일단 더블 복층 매력이 있고요.
네.
복층에 창문이 있다는 점.
네.
이게 조금 다른 데랑 차별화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
그리고 우리는 입구에서 딱 들어오면 좁다는 느낌이 전혀 안 받잖아요.
네. 음, 넓다.
답답한 느낌이 없잖아요.
음.
근데 평면도 보면은 딱 들어가면 답답해요.
네.
그래, 그리고 우리는 그 시설이 저게 다.
네네.
네.
이것도 넓고요. 자, 이거 B타입이요.
네.
다음 또 하나 남아있죠.
네, 스타일.
C타입 가시죠.